아, 이건 또 유전자 조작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 거. 그 건물. 패션 상점 이거 해야겠는데? 이 관람객 시설로 돈 벌어야 되니까 이런 연구를 계속 해주자. 자, 여기 지었겠지? 이거를 디노바이트를 디노 DC로 바꿔주고. 자, 51명. 운영비 330. 수입 200달러. 오케이. 패션 상점 만들었죠? 건설. 자, 패션 상점을 만들었으니까 아, 여기 이 우리를 여기 짓지 말고 좀 멀리 이런 데 지을 걸 그랬다. 너무 비좁네. 자, 여기 이렇게 상가 이렇게 만들어 줍시다. 화석센터 오케이, 나이스. 자, 이거 팔아주고 12만원 나이스, 좋고요. DNA 추출, DNA 추출 좋죠? 그 다음에 또 보내면 되죠? 여기 안 간대. 자, 그 다음에 방사 준비 됐다고 했고, 방사 오케이. 자, 그러면은 트리케라톱스가 안 외롭겠죠? 사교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게, 오! 올라갔다. 방금 이거 올라갔어, 얘가. 오케이. 그러면은 공룡 등급이 좀 올라가겠지? 오!
오웬 그레이디입니다.
시설 등급도 많이 올라갔는데?
친구들은 오웬이라고 부르죠. 공룡과 지내면서 입에 담기 힘든 광경을 많이 봤지만 그래도 여전히 공룡을 좋아합니다. 여기서 공룡은 벨로시랩터, 정확하게는 블루를 뜻하죠.
자, 보면은 얘 사교도 더 올려도 돼.
우리에겐 특별한 유대감이 있어요.
개체수는 얘는 많아도 되고 사교도 더 올려도 되고, 얘는 개체수 조금 아직까지 괜찮아.
저와 클레어의 관계와 비슷하지만 그보단 덜 복잡하죠. 어쨌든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교 조금 더 올려도 되고, 얘는 얘도 아직 더 올려도 되구나.
트리케라톱스가 부화했군요.
그러면은 또 만들어주자.
지금은 귀엽죠? 한 일주일만 지나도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이거를. 너무 비싸. 돈이 없어? 자, 다양성 벌점이 없죠. 다양성 벌점 없으니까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야, 공룡이. 목표 고유종 4마리, 목표 공룡 등급 1000, 공룡 10마리, 순도. 그러니까 이게 등급, 내가 가지고 있는 공룡들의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등급이 올라가서 괜찮아지는 거야. 전투 명성, 이건 뭐지? 복지 벌점. 벌점 같은 건 없고, 풍경 보너스. 풍경 보너스도 있네.
아니 그러면은 풍경 보너스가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뚝 또 깔아주면 또 더 올라가는 건가? 오케이, 화석. 자, DNA 추출 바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안 간 데 있나? 안 간 데 없네. 여기서 다른 연구를 하려면 탐사센터를 더 지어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뭐야.
당신에게 줄 새로운 임무가 있습니다.
레인저팀 카메라를 사용해 공룡 급식기
검토하고 결과를 알려주세요.
먹이 먹는 중 사진 촬영. 공룡 급식기 먹이? 급식기 먹이? 급식기 먹이가 이것도 급식기 먹이 아니야? 그죠? 이것도 급식기잖아.
아, 후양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과의 공룡입니다.
오케이. 자, 비키세요. 오. 뭐야. 급식기 먹이 먹는 중 있죠? 대출. <laughs> 아, 달리는 중 찍으니까 돈을 많이 주네? 됐죠? 오케이. 급식기 먹이.
셀카는 찍지 마요. 당신이 공룡에게 먹히는 사진은 광고용으로 못 쓰잖아요.
분당 수입 많이 올라갔다?
아니, 쓸 수 있나?
아니, 이거 계속 적자 나는 건가?
여기서 계약을 종료하고 당신 사진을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사진과 정보가 많을수록 우리가 일하기 쉬워지죠.
잠시만, 이거 패션 상점.
이 섬에서는 보안이 가장 중요하며 그걸 유지하는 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이슬라 마탄세로스의 철통 같은 보안을 유지한 당신은 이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그래서 손님이 좀 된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연구 또 연구해가지고 또 시설을 여러 가지로 늘려야 되겠네? 건물 업그레이드. 잠시만, 이거 수익 증가는 안 되구나. 수익 증가는 안 되는 것 같고.
우리 전기 경량 강철, 전기 울타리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네. 의학치료, 12지장충 구충제. 유전자 연구를 좀 하자. 유전자 연구를 좀 해가지고 등급을 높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등급을 높이는 방향으로. 거기다가 여기 지금 조금 더 해줘도 되죠? 부하 좀 더 해주고 성공률 높으니까 얘 하나 더 해줄까? 아, 57만원. 비싸다. 자, 드럼 57만원. 오케이, 계속 올라간다, 등급이. 음료 등급이 높네요. 음료 시설에 만족해야 합니다. 오케이, 좋고요. 자, 됐다. 제발. 97%면 무조건이지, 이거는. 자, 등급 80이면은 엄청 높아. 초식 공룡 4마리 하는 거랑 똑같죠? 이거를 빨리 기절시켜가지고 여기 이송해줘야 돼, 바로. 그리고 탐사. 게놈을 100% 달성하면 뭐가 있나? 케라토사우루스 또 올려봅시다. 케라토사우루스. 자, 여기는 한 마리만 더 추가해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공룡 방사해주고요. 오케이, 연구 완료. 상어 연구 완료했죠? 오케이. 후양고사우루스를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뿔이 어깨에 달려있다, 얘는. 얘는 뿔이 어깨에 달려있네?
아, 이거 이렇게 할 걸 그랬다. 여기를 반으로 나눠가지고 한쪽은 육식, 한쪽은 초식 이렇게 했어도 됐겠다. 여기 두 개 하려니까 너무 비좁네. 그 다음에 자, 케라토사우루스 다 돼간다. 자, 공룡 부화 또 해. 여기 혹시 너무 많니? 트리케라톱스야 너무 많니 여기? 개체수 아직 괜찮죠? 공룡 부화. 자, 이거 또 부화해주고. 자, 분당 수입 이제 1500대 갔죠? 공룡 등급이 조금만 더 오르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거 나오면 되겠는데? 케라토사우루스 나오면 되겠다. 아, 게놈 조작에서 잠시만. 공격. 아, 이거 등급을 올릴 수 있었구나. 자, 공격 11. 겉모습. 겉모습 사막 패턴 등급 36. 자, 유전자 적용. 얘도 유전자 적용. 39. 아, 이걸 하려고 그랬네. 등급 10이나 올라가네. 어쩔 수 없죠? 자, 나오면은 잠시만, 이거 오케이. 자, DNA 추출 좋구요. 그 다음에 기념품 상점을 하나 더 만들어. 그리고 두 번째 기념품을 팔면 되죠. 여긴 첫 번째 기념품밖에 안 파니까. 아니 근데 여기 관람객이 4명밖에 안 가는데? 오케이, 됐다. 자, 케라토사우루스 부화 준비 완료. 자, 이거 방사하면 바로 그거 해야 돼. 자, 방사할 때 바로 이거 헬리콥터로 임무 추가, 공룡 진정, 바로 공룡 진정 시키죠?
대단한 일을 해냈군요. 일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저 말고 또 있어서 다행이에요.
됐죠? 그럼 얘가 진정시킬 거고요. 얘가 바로 수송해야 돼.
아, 이번에는 육식공룡 케라토사우루스군요.
오케이.
이 녀석의 등에는 아주 독특한 가시가 있어요. 머리에는 칼날 같은 뿔이 달렸고요.
자, 죽이기 전에, 죽이기 전에 해야 돼. 죽이기 전에.
밖에 나갔을 때 마주치지 않고 싶은 녀석입니다.
안 죽였다. 아직 안 죽였다. 여기로 가면 안 돼. 여기로 가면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제발! 아! 아, 4만 달러짜리. 아. 죽이자마자 그거 했어. 죽이자마자 바로 갔다. 자, 그럼 이거 6006 바로 옮기고, 그 다음 이것도 하면, 오케이. 두 번째, 오, 아, 이거 동시에 되는구나. 아, 이거 동시에 돼, 동시에 돼. 자.
과학부에서 새로운 계약이 나왔습니다. 관심 있으면 살펴보세요.
공룡 공원층 탐사 성공? 이게 뭐지? 공룡 공원층? 공룡 공원층 탐사? 공룡 공원층. 쭈류지층. 렌스층. 아, 여기 있다. 공룡공원층이 있네. 여기 가면 되죠. 공룡공원층 탐사 성공. 자, 이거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여기 공룡 방사 또 해주고요. 자, 여기 부화. 또 한 마리 죽었으니까 또 만들어주자. 여기 상어. 등급이 1 올라가고, 등급 1 회복력 많이 올라가고, 수명도 많이 올라가고, 부화 성공률 74%. 그러면은 30% 증가하면 104%죠? 너무 좋죠? 여기 또 이거 적용할 수 있다. 근데 등급은 안 올라갔는데 회복력이 조금 더 올라간다. 자, 됐죠? 그럼 상어를 2개 적용했네. 자, 이렇게 하면은 43,000달러. 오케이. 자, 한 마리 더. 자, 됐죠? 등급 11짜리 됐죠?
옮겼다. 자, 옮겼죠. 여기 두 마리 옮겼죠? 그럼 사교? 사교 딱 좋죠? 두 마리 옮기니까. 오케이. 얘네들 만족스러워. 그리고 아니, 공급 시간이 정해져 있구나. 이거 그러면은 먹이, 우리의 고기 급식기를 하나 더 추가해주자. 자, 급식기 추가해주면 우두머리? 우두머리가 생겼네? 얘네가 이제 두 마리 이상 있으니까 또 무리를 지어가지고 우두머리가 생기는구나. 우두머리 공룡, 공룡 무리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우두머리 지위는 공룡의 등급에 따라 결정됩니다. 얘 등급이 4.5등급이고 얘는 4.2? 왜 등급이 얘가 더 높지? 얘는 또 유전자 조작도 많이 하는데 85, 85고 얘는 90.
사람들이 저한테 자주 이야기해요.
얘는 처음에 90 아니었을 텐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가는 거구나.
어떻게 했는지는 몰라도 정말 고맙.
전투명성.
당신에게도 해드리고 싶네요.
아, 이거 설마 이거 중위 공룡 많으면 전투명성 올라가는 건가?
고마워요.
잠시만, 이거 그럼 이거는
누가 뭐래도 공원의 성공을 책임지는 건 우리 과학부입니다. 물론 가끔은 실패를 책임지기도 하지만 어쨌든 이곳 이슬라 마탄세로스에서는 당신이 우리의 성공을 책임졌네요.
중위 공룡 있죠? 얘도 중위 공룡 있고 전투명성 5. 아,
당신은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한 마리당 5. 세 마리 죽였어. 많이 죽이면 전투명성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거? 자, 그 다음에 이거 임무 추가로 먹이 보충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른 데 뭐 없죠? 먹이 부족한 것도 없고.
우와, 내가 쉽게 감동하는 사람이었다면 이 보고서를 보고 감동했을 겁니다.
자, 쇼핑 등급 높다. 그 다음에 오락부장 계약해야 돼. 오락부장 3개.
당신이 관심 있어 할 만한 다른 계약이 있을 것 같군요.
분당이 최소 10,000달러. 오케이. 바로 해결이죠? 이건 바로 해결이죠? 분당 이익. 아, 이익이랑 수입이랑 달라. 아, 이익이 더 낮구나. 이익이라서 낮구나, 이게. 자, 그럼 기념품 상점. 오케이, 122. 자, 그러면은 이거 패스트푸드 3. 디노디시. 아니, 이거 적자가 나는데?
판매가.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 이거 공격했어. 수리. 아, 수리. 이러면 또 여기 들어가서 수리하는 건가 보다. 지금 차가 약간, 여기 차에서 연기 나죠, 지금? 아, 이렇게 수리를 하면 퍼센트가 올라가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DNA 추출 또 해주고. 자, 이거 판매가.